브루나이 교환학생의 하루. 피자의 사촌의 결혼식에 가게 됨. 그래서 baju kurung 입었어. 날씨가 엄청 좋아서 눈뜨기가 힘들었다. 결혼식장이 너무 커. 결혼하는 사람은 둘인데 그거 보러 온 사람이 1,000명 정도 되는 것 같았다.
얼마나 큰 거야?
그래서 구역마다 모니터가 아예 따로 있었음. 말레이어 교수님한테 받은 baju kurung 알차게 입고 다니는 중. 우리는 그냥 피자 따라서 온 건데 선물도 받았다.
우와, 좋다.
저 박스가 되게 귀여웠어. 그리고 진짜 맛있는 쿠키 들어있음. 저는 브루나이 결혼식이 너무 좋아요. 맨날 결혼식장 가고 싶다.
맛있는데.
신랑 신부 기다리는 동안 뭘 하냐면 사진 찍을 수 있는 부스가 있다. 이참에 피자의 조카들이랑도 사진을 찍기로 했다. 다들 엄청 낯가리는데 계속 쳐다봐줘서 약간 친해졌어. 심지어 사진 비용이 무료였다. 이런 거 한국에 역수출 안 해주나. 결과를 애들이 보고 있다. 나도 확인해봤는데 너무 이뻐. 사진 찍는 게 제일 재밌었다. 그리고 메시지 남기는 것도 있었음. 말레이어 생각 안 나서 한국어로 축하합니다 했다. 저 멀리서 신랑이 보이기 시작했다. 한국 결혼식이랑 하나 다른 점은 신랑이 가족들이랑 같이 입장한다. 그리고 신랑 신부 둘 다 흰색 옷을 입어. 신랑이 계속 웃으면서 들어와서 되게 행복해 보였다. 신랑 신부가 옷 갈아입고 다시 입장했다. 짱 멋있어. 앞쪽에서 결혼식을 진행하는 동안 우리는 핸드폰하고 놀았다. 신랑 신부 입장할 때 말고 핸드폰 보는 건 브루나이나 한국이나 똑같다. 피자! 귀여워. 피자의 조카가 정말 압도적으로 귀여웠다. 이 아기가 얼마나 귀엽냐면 저 볼살이 정말 매력적이. 모두가 이 아이를 귀여워했다. 우리도 이 아이를 정말 귀여워했다. 우리를 다행히 싫어하지 않았다. 엄청 순해서 헤헤하고 있는 표정이 진짜 귀엽다.
성격이 좋아. 난 안 가린다.
낯 절대 안 가리는 브루나이 애기. 귀엽다. 누가 앉든지 얌전하게 있는 게 브루나이 애기들 특성인 것 같다. 그리고 결혼식 밥 진짜 맛있음!